지난주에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거듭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거듭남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오늘은 이 거듭남의 열매가 무엇이냐 이렇게 주제를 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은 우리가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예수 믿는 목적은 오직 이거 하나입니다. 구원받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 오늘 여러분이 그 복을 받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 지난주 말씀에도 나오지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 말은 거듭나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다음 말씀들을 보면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곧 거듭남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 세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 소리를 내셔서, 마스크를 쓰셨지만 답답하지만 함께 소리를 내셔서 함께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로마서 10장 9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만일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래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되는 것을 말하는 거고, 심판받고 지옥에 가야 하는 운명에서 구원받고 천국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운명이, 우리의 존재가 바뀌게 하는 것, 이게 거듭남이거든요. 마귀의 종노릇 하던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세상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상을 호령하며 살아가는 존재. 세상 것만 바라보고 살아가던 사람이 이제는, 그리고 세상 것에서만 만족을 취하려고 했던 사람이 이제는 영적인 걸 바라볼 수 있게 돼요. 영적인 것을 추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거기에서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 이게 바로 거듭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변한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에서 했듯이 거듭남은 썩지 아니할 씨로 되었다 하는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우리 복습하겠는데, 베드로전서 1장 23절을 우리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 썩지 않은 씨로 된 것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그 내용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려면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보셔야 되는데, 자, 이 말씀도 읽어주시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입니까? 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 그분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썩지 아니할 씨라는 것은 곧 무엇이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는 것은 곧 뭐냐? 썩지 아니할 씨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썩지 아니할 씨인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그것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그 결과는 구원받는 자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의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죄에 감염돼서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진 채 살아가던, 죽음과 심판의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던 존재, 그런 존재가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 회복되어져서 영생과 구원을 소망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존재로 바뀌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예수님이 해주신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 일을 가리켜서 거듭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영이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성령을 보내리라 하신 하나님의 영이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되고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 곧 그분이 곧 주님임을 말씀하고 있는 바로 그 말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아, 내가 지금 거듭났구나, 아니면 아직 거듭나지 못했구나 하는 그것을 진단할 수 있는 키가 되는 것입니다. 육체와 세상에 속한 자의 모습에서 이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의 모습이 되고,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이제는 온전히 십자가의 도를 바라보고 그 도만 따라가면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며 복음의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이게 거듭난 자들에게 나타나는 삶의 변화된 모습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런 우리가 내용, 거듭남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그 거듭남의 열매가 무엇이냐는 것을 이제 몇 가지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거듭남의 열매는 어떤 삶의 내용 속에서 어떤 내용들을 품고 있는 것이냐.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우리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세상에 죄악된 것을 동경하지 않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이 됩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믿고 이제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변화된 삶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또 간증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간증을 들었어요. 예전에 세상에서 살던 삶에서 내가 이제 새로운 목적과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또 바램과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됐다. 내 삶의 변화가 나타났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죄악된 것을 더 이상 동경하지 않아요. 그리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거룩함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3장 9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요한일서 5장 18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게 되면요, 이제 요즘에 사회가 이 중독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게 GNP가 올라가고 선진국이 될수록 또 후진국, 저기 아주 못 사는 나라들, 어렵게 사는 나라들, 그런 나라들일수록 이 중독자들이 많아요. 중독자가 늘어나는 겁니다. 뭐 마약 중독자, 또 뭐 등등등 많은 중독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들 보면 또 게임 중독에 빠진 아이들도 있고 뭐 등등 많아요. 중독이 엄청나게 그 종류가 많습니다. 중독이라는 말은 뭐냐면 한번 빠지면 거기서 헤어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 심지어는 우리가 굉장히 다 좋게 생각하지만 일중독도 있어요. 일중독. 그렇죠? 정식 용어입니다. 그 일중독에 빠진 사람은 거기서 잘 헤어나오지 못해요. 자기 몸이 망가지는 것도 몰라요. 자, 여러분. 그런데 거듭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마치 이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먹지 아니하면 견디지 못하는 그 중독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해서 술을 먹잖아요. 그런 삶에서 이 알코올 중독자가 탁 그 알코올을 더 이상 먹지 않는 거예요. 찾지 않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거듭나게 되면 이 죄악의 중독에서부터 우리가 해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에 대해서 늘 동경하고 그것이 달콤하고 그 매력에 빠져가던 우리가 이제 더 이상 그 죄만 보면 역겨워지고 멀리하게 되고 거부하게 되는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중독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 흡연을 하는 분들은 담배를 안 피면 견뎌하지 못해요. 자꾸 몸에서 이제 그거를 이 니코틴 성분을 자꾸 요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흡연을 하셨던 분들도 이제 딱 금연을 합니다. 금연한 분들이 있어요. 금연에 성공한 분들이 있으면 금연을 하고 나면 그 담배 연기가 그렇게 달콤하지가 않아요. 역겨워요. 역겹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멀리하게 돼요. 왜? 다시 손대면 이거 또 중독에 빠질 수 있구나. 그래서 자꾸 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하고 많이 부르는 찬송 중에 하나가 305장 찬송, Amazing Grace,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송인데요. 이 찬송의 작곡자가 이 존 뉴턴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뉴턴이 영국 해군의 장교로 복역을 하다가, 그러니까 부사관이라고 합니다. 부사관으로 복역을 하다가 이제 어떤 일로 인해서 탈출을 해요. 그래서 다시 이제 형을 살고 그리고 나와서 노예선을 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노예선의 선장이 돼요. 그 흑인들, 아프리카의 흑인들을 잡아서 노예로 실어 나르는 일을 하면서 그는 그 노예들을, 그 흑인들을 굉장히 짐승들처럼 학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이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았어요. 자기는 백인이었기 때문에. 그러던 어느 날 폭풍을 만나고 열 하루 동안 폭풍 속에서 고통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뉴턴의 어머니가 독실한 크리스찬이고 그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던 사람이었는데, 뉴턴은 젊은 날에 아예 하나님을 거부하는 무신론자가 되고 말아요. 그런데 이 열 하루 동안의 고통을 받는 가운데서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던 중에, 기도하기 전에 한 말씀이 딱 갑자기 생각나는 거예요. 이 기둥을 붙잡고 막 괴로워하고 있는데 어렸을 때 어머니에게 들었던 잠언의 말씀이 딱 기억이 나는데, 잠언 1장 23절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그렇게 이어지는 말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하는 말씀을 듣고 뉴턴이 그 순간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됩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 되고 말았어요. 이후에는 그가 노예선 선장도 그만두게 되고 나중에는 영국의 성공회의 신부가 됩니다. 우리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도 영국의 성공회의 그 신도였던 것처럼 그 웨슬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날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작사한 곡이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찬양을 작사하게 되고 온 세계 많은 성 크리스찬들이 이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거듭남의 열매다. 자, 두 번째, 거듭남의 열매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내용을 품고 있느냐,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삶이 됩니다. 요한일서 2장 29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거듭남의 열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은 자꾸 피하려고 하고 멀리하려고 애쓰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항상 예수님을 바라봐요. 주님이 걸어가신 발자취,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늘 묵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니까. 우리 음식점에 가면요, 참 재미난 일이 뭐냐면 이 중국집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짜장면을 시키고 어떤 사람은 탕수육을 시키고 어떤 사람은 뭐를 시키고 다 취향이 달라요. 같은 음식점에 들어가도요, 내가 좋아하는 내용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좋아하는 일로 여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나도 싫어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순간순간 찾아오는 죄의 유혹과 죄악의 본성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런 악의 세력과 죄악의 유혹에 동조하지 않습니다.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온 세상의 사마리아 땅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증거하는 것, 그래서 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것, 자기의 동족인 유대인들도 예수 믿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인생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 어떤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나도 기뻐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멈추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거듭났다고 해서 완전해진 건 아니에요.
거듭남을 입었다고 해서 완전해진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순간순간 죄의 유혹이 와요. 죄악의 본성들이 드러나 나타날 때가 있어요. 자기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 의와 죄악의 영이 늘 다툼하고 갈등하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거듭남을 체험한 사도 바울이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나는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죽노라, 이렇게 고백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단두대에서 목이 잘려 순교하는 그 순간까지 오직 사도 바울, 그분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거듭남의 열매 내용을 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된 사랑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거듭남의 열매는 하나님과 형제와 이웃을 더 뜨겁게 그리고 더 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거듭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사랑이 자꾸 마그마처럼 들들들들 끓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심장을 소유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스데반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던, 그리고 그것을 몸소 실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형제와 이웃을, 그리고 나아가서는 원수까지도 예수님의 마음과 심장으로 사랑하게 돼요. 이런 놀라운 삶의 변화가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도 교우 관계가 여러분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가족에서 가족 관계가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왜? 내 안에 사랑이 있으니까. 내 안에 사랑이 있으니까. 진실한 사랑은 모든 걸 다 녹이고 품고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의 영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너무너무 잘 아는 사랑의 원자던 손양원 목사님 얘기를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신의 두 아들을 죽창으로 찔러 죽인 이 공산주의자, 이후에 그가 이제 체포되어져서 감옥에 투옥이 되었습니다.
근데 손양원 목사님이 그 원수 같은 그 범죄자를, 그 공산주의자를 위해서 계속 탄원운동을 해요. 석방할 수 있도록. 나는 다 용서했으니. 그리고 결국은 그를 자신의 양자로 삼아서 결국 목회자로 키워내는 저 도무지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그분은 하셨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분 안에 예수님의 심장과 예수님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용서하지 못할 게 없어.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나는 용서 못한다. 그는 주님의 마음 심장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거듭나면 내 능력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보겠습니다. 우리 거듭남의 열매는 어떤 내용을 품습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더 잘 믿고 승리하는 굳건한 믿음을 소유하게 됩니다. 네, 아멘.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거듭나면 예수님의 생명인 썩지 않을 씨로 심겨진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실 유일한 구세주임을 믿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이 달라져요. 예전에는 내가 모태신앙이야. 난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 나는 누가 뭐라 그래도 나는 교회를 잘 다녀. 그런데 내 마음속에 어떤 기쁨도 없이 확신도 없이 다녔던, 그렇게 예수를 믿었던 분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거듭남을 체험하게 되면 예수님을 더 잘 믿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를 잘 믿으면 결국은 영적으로 승리의 깃발을 날리거든요. 의의 면류관을 쓰거든요. 그런데 신앙생활 하면서도 약하게 흔들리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말 한마디 해도 심령이 흔들리고 조그만 어떤 상처를 받는 내용만 있어도 그 믿음이 실족해서 언제 내가 예수를 믿었는가 하는 것, 그런 모습을 찾아보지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 왜 그러냐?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안에 거듭남으로 인한 완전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예수의 생명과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잘 믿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도 마음속에 그래요. 이왕 내가 예수 믿는 거 잘 믿어야 되겠다 마음을 먹지만 사람의 의지와 능력에는 한계가 있어요. 요즘 세상이 얼마나 바쁩니까? 찾는 사람도 많고 가야 할 곳도 많고 만나야 될 곳도 많고 너무너무 바빠요. 거기다 또 예수 믿는데 교회도 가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의 시간 관리, 사람 관리, 일 관리, 그거를 체계적으로 더 잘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 잘 믿는 비결인데 이런 지혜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잘 믿으면 세상 일을 더 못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하고 더 잘하게 되는 거예요. 시간을 더 귀하게 여기고 사람을 더 귀하게 여기고 굳건한 믿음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고백하면서 좌우로 흔들리지 아니하겠다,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겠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만 바라보며 나가겠다라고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가 약속하신 가나안을 차지하는 승리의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굳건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이 일이 진행이 됩니까? 이럴수록 우리는 더 거듭남의 영으로 인해서 굳건한 믿음으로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거듭남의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맺혀가고 그 열매 가지가 담장을 넘듯 또 나누어지며 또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